서기 오십사 년 십육 세의 소년이 로마 제국의 황제가 됩니다. 그의 이름은 네로 클라우디우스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 게르마니쿠스. 우리는 그를 네로라 부릅니다. 처음엔 놀랍게도 그 통치는 꽤 안정적이었습니다. 스승 세네카와 어머니 아그리피나의 조언 아래 네로는 자비로운 개혁군주처럼 보였죠. 세금 감면, 검투 경기 축소, 인권 존중까지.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네로의 어머니 아그리피나는 단순한 황제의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아들을 꼭두각시 삼아 제국을 움직이려 했고, 네로는 점점 숨이 막혀갔습니다. 결국 그는 결단을 내립니다. 어머니를 죽이기로. 수차례 시도 끝에 네로는 어머니를 암살합니다. 그 순간부터 젊은 황제는 점점 어두운 길로 빠져들었습니다. 네로는 황제라기보다 예술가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는 연극과 노래, 시 낭송에 몰두하며 무대 위에 섰고, 로마 시민들은 황제를 향한 찬사와 조롱을 동시에 보냈죠. 하지만 네로는 기분이 상하면 귀족도, 장군도, 심지어 아내도 제거해버렸습니다. 첫 번째 아내 옥타비아는 추방 후 살해당했고, 두 번째 아내 포페아는 임신 중 네로의 발길질에 사망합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은 그를 광기의 황제라 불렀습니다. 서기 육십사 년 로마 대화재가 발생합니다. 도시는 육 일간 불타올랐고 열 개의 구역 중 일곱 개가 잿더미가 되었죠. 소문은 퍼집니다. 불을 지른 건 황제 자신이었다. 불길 속에서 리라를 켜며 노래를 불렀다는 전설. 그는 새로운 도시를 짓기 위해 로마를 태웠다는 의혹. 이를 잠재우기 위해 네로는 기독교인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잔혹한 박해를 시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화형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네로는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원로원은 그를 공공의 적으로 선언하고 장군들도 반기를 들며 로마를 향해 진군했죠. 네로는 도망쳤고 더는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서기 육십팔 년 그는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이 말을 남깁니다. 어떤 예술가가 죽는가? 예술을 사랑했던 황제. 그는 결국 제국에 의해 폐위된 최초의 황제였고, 그의 죽음은 로마 제정 초기의 종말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네로는 지금까지도 역사 속 악당 황제의 아이콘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역사학자들은 말합니다. 그가 했던 개혁들, 예술과 문화에 남긴 흔적들, 그리고 권력투쟁 속에서 무너진 젊은 인간의 초상. 네로는 과연 괴물이었을까요? 아니면 제국이 만든 비극의 희생양이었을까요?